지금 시간 아침 여덟 시인데요. 지금 가산 레가시 골프장에 내려가고 있습니다. 가산 레가시 골프 클럽. 어, 저희 일행들은 지금 치앙라이를 향해서 출발했는데요. 지금 치앙마이에서 출발한 지 한 삼십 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박 삼 일 투어 할 건데요. 어, 산티부리 골프장 한번 갔다가 그 다음에 워터포트 골프장 가, 가가지고 이틀 운동하고 나머지 시간은 관광 조금 하고 되돌아올 겁니다.
처음 가는 여행이라 기분이 설레기도 하고 별로고 별렀던 여행을 드디어, 드디어 오늘 실행하는 것 같아서 상당히 마음이 설렙니다. 사실은 몇 년 전부터 치앙라이라는 곳을 가고 싶었는데 이렇게 간다는 기회가 잘 만들기가 어렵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특별히 차까지 제공하고 선수 운전을 해주시는 우리 바랄님한테 고마운 뜻을 전하면서 즐거운 여행이 될 수 있도록 자세하게 말을 좀 많이 해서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프키님도 소감 한마디 하시죠.
아, 치앙라이 무척 가고 싶었어요. 이 년 전에 왔을 때도 가보지 못했고, 근데 이번에 바라님께서 이렇게 동행을 함께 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또 함께하는 시고라이님 부부 참 좋아하는 부부들이에요. 그래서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기쁩니다. 그리고 어, 행복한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해야 돼요?
사모님 하시죠, 소감.
이렇게 생각지도 못했던 치앙라이를 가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뿌듯합니다. 바라님 진짜 복 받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가이드 좀 해주시고 운전, 안전운전 해주시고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크게 쳐드립시다.
들어왔다가 딱 앉아서 조금 먹어 가면 이런 또 가면 치앙라이. 얼마 좋고 가니까. 어, 얼마 좋고 가니까. 여기 휴대폰은 여기 있으니까. 얼마 당시 얼마 되면은 그냥 똑같이 차를 갖다가. 자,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그 거기 한국 사람이 지금 여기가 지금 치앙라이 아직 안 온 거죠?
삼분의 이 왔어요. 조금만 가면 이제 돼.
삼분의 이? 응.
이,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왔네.
아메리카노 뜨거운 게 육십 밧,
응.
나 뜨거운 거.
아마, 응. 아메리카노.
차가운 거 칠십오 밧.
주스?
네.
커피를 먹지 왜?
커피?
그러니까,
우리는 뜨거운 거 시켰어.
나도 뜨거운 거.
아메리카노.
뜨거운 핫?
커피, 커피 뜨거운 거.
어, 삼이네, 그러면 삼.
응, 응.
삼이고, 음, 그린 티 라떼는, 오, 오케이, 카.
ค่ะ เย็น ไอซ์
음.
아, 모델 하시네. 레디 액션 하면 아니죠. 잡으세요. 레디 액션.
아니, 이거 이쁘잖아. 아유, 너무 이뻐서 이거 어떻게 먹어. 아유.
이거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괜찮아요.
아우,
커피.
드, 예, 드셔봐요.
맛까지 환상이야. 맛.
커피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예, 예.
아,
맛있어요.
어, 깔끔하다.
커피 본래의 맛.
아, 그래요?
유명, 유명한 보이창커피.
향이, 어, 장난 아니네.
음, 나는, 저는 그린 티 라떼라고 시켰습니다.
커피 본연의
아, 향 진짜 좋다.
먹어볼까요? 어이구, 뭐가 많네.
어, 맛있다.
어, 그지? 쓰지도 않아.
설탕을 넣으니까 더 좋아.
안, 안.
아, 맛있다.
안녕님지 날씨 별로지.
이것도 맛있네. 여기에 커피도 팔고 있습니다. 여기에 커피. 아마 여기 콩도 팔 거예요. 커피 콩. 안 볶은 거. 맞네요, 여기. 치앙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치앙라이까지 한, 한 시간 채 안 걸리겠네요. 치앙라이 들어가기 전에 백색 사원 갈 거니까요. 백색 사원 들렀다 갈, 갈 겁니다.
마음이 바쁘지. 자기가 생각할 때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지금 나는 다 하고 다녀. 그만 가지고.
이 양반이 같이 치러 다녀. 나이도 연세 많아도 그만큼 또
치앙라이 화이트 템플에 왔습니다. 여기 구경 좀 하고 갈게요.
음, 화려한데.
바로 길 옆에.
아, 낮에 오니까 반짝반짝하네요.
오, 멋있다.
어우, 정말.
어우, 화려하다. 자기야, 옆에, 수고다님 옆에 서봐. 서봐. 네. 하나, 둘, 셋. 여길 보세요.
문 여는 데가 있네. 여는 데가 없나? 아, 예.
나도 줄까?
<laughs> 뭐 하세요? <laughs>
<laughs> 우리 사겨.
아, 정말 정교하게 조각을 했네요. 여기 이게 지금 빛이 나는데요. 이게 거울을 일일이 잘라 가지고 붙였네요. 아, 예, 전부 다 일일이 한 손 한 손 붙인 겁니다, 이게. 그래서 햇빛에 반사되어 빛이 나네요. 그러니까 더 하얀색 세멘트에 은색이 반짝반짝 하니까 더 좋아 보이는 거죠. 실내는 사진을 찍지 못하는 모양입니다. 끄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치앙라이 오시면 꼭 한 번은 들러야 될 곳이죠. 여기 완, 태국말로 완능쿤이라고 하는데요. 화이트 템플이고요. 백색 사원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개인이 사비로 건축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입장료를 받고 있고요. 일 인당 백 바트씩 입장료를 받고 있네요.
하나, 둘, 셋.
참, 참 나이 드신 분들이 뭐 여러 가지 많이 하시죠. <laughs> 화장실도 예술적으로 꾸며놨네요. 자, 완능쿤 백색사원 구경을 거의 마쳤습니다. 이제 치앙라이 시내에 들어가서 점심 식사를 해야 되는데 아직 어디서 점심을 먹을지 결정되지 않았는데요. 맛집 찾아서 맛있는 점심을 먹어야겠죠. 치앙라이 시내 들어가 가지고 점심 먹고 호텔로 갈 겁니다. 호텔은 미리 예약해 놨고요. 자, 여기서부터 치앙라이 시내인데요. 조금만 들어가면은 구시가지입니다. 들어가서 식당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제 고담, 고담 가서
이당 고당 고당은 맛없더라고.
고담, 아, 고담도 갔다 왔는데, 거기는 김치찌개가 조금 낫던 것 같아.
고담 가서는 원래 중국집이니까 거기는.
네,
음.
음, 여기 앞에가 센트럴 프라자 치앙마이입니다.
중국말
치앙라이 뭐 마-, 추천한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한번 들어가서 메뉴를 골라갖고 한번 먹어볼게요. 아, 정말 깨끗하고 좋네요.
อุณหภูมิร่างกายปกติ
ถ่ายวิดีโอได้ไหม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이 식당 이름이 오라 오라 북부 타이 음식점이네요. 예, 그렇게 돼 있네요. 근데 한글 메뉴가 있어요. 이 식당에. 점심 메뉴, 샐러드. 예, 저, 저 여사장분이 한국말도 조금 하시는 모양입니다.
한번 골라볼까요? 바질 볶음 덮밥도 있고 볶음밥도 있고 오믈렛 덮밥도 있고. 네, 이 가격대가 참 좋네요. 저는 팟크라파오 볼라 저 해물 먹을게요. 해물 볶음밥, 돼지고기 볶음밥, 오믈렛 덮밥, 바질 볶음 덮밥 골라보세요. 여기 뭐 다 입맛에 다 맞다고 하더라고요.
나는
팟크라파오, seafood,
하나는 요거.
능, 능, 무, 능, 그다음에 능,
두 개.
치앙라이 비빔밥, 송, 송, 토탈 시. 이거는 바질 볶음덮밥인데 해물 볶음덮밥입니다. 바질. 저거는 돼지고기 바질 볶음덮밥. 이게 여기 비빔밥이라는데 뭐 한국의 비빔밥이나 비슷하네요.
비빔밥.
맛도 비슷해요.
네.
이거 맛있어, 이거.
이렇게 반찬을 주는데 이게 기-, 김치하고 비슷합니다.
음.
배가 고파서 그런지 딸딸딸 긁어 먹었네요.
아우, 진짜 맛있게 먹었네.
이게 조금 개운합니다.
네.
경상도 말로. 자, 깨끗하게 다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어.
자, 가시죠. 호텔로 이제. 자, 이제 점심도 먹었고 호텔 가서 체크인하고 또 뭐 어디 구경을 갈지 한번 생각을 해 볼 겁니다.